동성결혼, 지금은 많은 나라에서 법적으로 인정되지만 여기까지 오기까지의 길은 길고도 험난했습니다. 고대와 중세 그리고 근대. 고대 문화적으로 존재했지만 법적 결혼은 아니었다. 중세 종교적 금지로 동성애 탄압, 근대 동성 커뮤니티 형성, 사회적 금기 여전, 현대 동성결혼의 시작, 현대 동성결혼, 법적 인정의 시작. 유럽 1989년 덴마크가 세계 최초로 동성 커플의 등록 파트너십을 허용했습니다. 법적 보호의 시작입니다. 2001년 네덜란드는 세계 최초로 동성결혼을 법적으로 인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북미와 남미, 캐나다는 2005년, 아르헨티나는 2010년 동성결혼을 합법화했습니다. 남북 아메리카에서 동성결혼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2015년 미국 연방대법원은 동성결혼을 전국적으로 합법화했습니다. 세계적인 변화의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아시아에서의 변화. 2019년 타이완은 아시아 최초로 동성결혼을 합법화했습니다. 여전히 많은 아시아 국가에서는 금기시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동성결혼. 현재 동성결혼은 전 세계 30여 개국에서 합법입니다. 각국의 문화와 법에 따라 입장이 다릅니다. 동성결혼은 사랑과 평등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사회적 논란도 여전합니다. 중요한 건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오늘도 역사 안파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힘주세요.